사장님.
갈치, 갈치, 예.
당연하지요. 큰 게 맛있지요.
누가 먹냐? 둘이 먹을 거네.
이건 절반하고 이거는 둘 해도 절반 사가지고 그래. 얘는 양은 소용이 없어. 그냥 벨스랑 아가미
이게 다 오천 원이야, 오천 원씩.
이거 하나 다려줘봐요.
네.
바지락 하셔, 바지락. 이런 거 오천 원. 오천 원 가져가, 오천 원. 오천 원씩.
그 사이즈가 각 사이즈가 저기가 내가 직접
옆에 광어랑 보이잖아. 야, 네가 먹을 광어다 이년아 얘.
거의 사만 원 달라고?
방어가 비싸더라고요.
방어가 클수록.
그래도 올해는 싸네.
그죠요, 맞아요. 이거 지금 특대방어 들어가면은 지금 거의 오만 원 돈. 그래서 그 특대방어는 십 킬로그램 이상은 못 갖다 놔요.
왜요?
너무 비싸서.
그래도 십 킬로그램 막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 여기는 다 육 킬로그램짜리더라고.
그냥. 아이씨.